6월 18일 화요일 영혼을 얻으려면 사익을 버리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2에서 13절. 사탄은 시대마다 교회에 광신주의를 불어넣어 하나님의 종들이 일군 노력을 망치려 한다. 바울 당시에도 그랬고 수백 년이 흐른 뒤인 종교개혁의 시대에도 그랬다. 자신들의 믿음과 감화력으로 세상에 복을 끼친 위클리프, 루터 등 수많은 사람이 광신을 조장하는 원수의 계략에 맞섰다. 원수는 열성이 지나치고 균형을 잃은 사람, 부정한 이들을 광신으로 이끌려고 한다. 참된 거룩함은 모든 세속적 생각을 초월하고 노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이라고 가르치면서 그릇된 길에 들어선 자들이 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의 특정 구절을 극단적으로 해석하여 노동은 죄이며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자신이나 가족의 행복에 전혀 관심을 쓰지 말고 영적인 일에만 삶을 다 바쳐야 한다고 가르치는 이들도 있다. 바울의 가르침과 모본은 이런 극단적 견해를 꾸짖는다. 고린도에 갔을 때 바울은 그곳 사람들이 외지에서 온 낯선 이들의 저의를 의심하고 있음을 감지했다. 해안가의 그리스도인들은 노련한 장사꾼들이었다. 빈틈없는 거래에 익숙한 그들의 생각에 소득은 경건한 것이며 그 과정이 공정하든 부정하든 돈을 버는 것은 칭찬받을 일이었다. 바울은 이들의 특성을 익히 알았고 자신이 돈을 벌려고 복음을 전한다는 빌미를 주고 싶지 않았다. 그는 고린도의 청중에게 당당하게 지원을 요구할 수 있었지만 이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기로 했다. 소득을 위해 복음을 전한다는 부당한 의혹으로 자신의 노력과 성취가 무색해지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이다. 자신의 메시지가 힘을 잃지 않도록 그는 오해의 소지를 원천적으로 차단했다. 사도행적 348에서 349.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2에서 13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필리핀의 조기형, 곽현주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선교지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행복하게 성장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